영탁의 성공 비결은 이것. 왕관 쓴 4명의 스타 뒤 숨겨진 충격적인 데이터 분석 공개, 그의 성공 비결을 파헤치다. 오늘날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는 변화의 물결 속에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는 과거의 향수를 넘어 뉴트로, 놀로라는 새로운 흐름과 맞물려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 핵심 문화 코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흐름의 중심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별, 바로 장르의 경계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티스트 영탁입니다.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은 그의 가치와 영향력은 과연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2025년 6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는 이 질문에 대한 명쾌한 답을 제시합니다. 영탁은 최상위권인 7위에 이름을 올리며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순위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의 성공 비결을 심층적으로 분석할 중요한 단초를 제공합니다. 데이터가 말하는 영탁의 독보적 성장 서사. 2025년 6월 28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발표는 트로트계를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영탁이 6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에서 7위에 등극했기 때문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의 가파른 성장세입니다. 지난 4월 12위, 5월 9위에 머물렀던 순위가 불과 한 달 만에 두 계단이나 수직 상승한 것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일시적인 화제성이나 반짝 인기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견고하고 꾸준한 성장 서사를 명백히 보여줍니다. 그의 활동 하나하나가 대중의 마음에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낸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중요한 브랜드 평판 지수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며 왜 오늘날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핵심적인 지표로 활용될까요? 현대는 데이터의 시대입니다. 소비자의 모든 온라인 활동, 즉 검색량, 댓글, 공유, 언급량 등이 한 인물이나 브랜드의 실질적인 영향력을 구성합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바로 이 방대한 빅데이터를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네 가지 핵심 지표로 수치화한 대중의 종합 성적표라 할 수 있습니다. 참여 지수, 소비자가 해당 가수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그의 콘텐츠를 소비하는지를 나타냅니다. 영탁의 이름을 포털에 검색하거나 그의 유튜브 영상을 클릭하고 팬카페에 접속하는 모든 행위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 지수는 팬덤의 활동성과 대중의 관심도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미디어 지수, 언론과 미디어가 특정 가수를 얼마나 주목하고 관련 기사를 생산하는지를 측정합니다. 특히 서울가요대상 사관왕과 같은 대형 이벤트는 미디어 지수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키는 기폭제가 됩니다.
언론 노출 빈도와 기사의 질은 대중적 인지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소통지수, 팬들과 대중이 소셜미디어, SNS, 팬카페, 댓글 등을 통해 얼마나 활발하게 소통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영탁 특유의 유쾌하고 진솔한 소통 방식은 이 지수를 높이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아티스트와 팬 간의 긴밀한 상호작용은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커뮤니티 지수, 온라인 커뮤니티와 포럼 등에서 해당 아티스트가 얼마나 긍정적으로 그리고 많이 회자되는지를 나타냅니다. 영탁의 사람들로 불리는 강력한 팬덤의 조직적인 활동은 이 지수를 견인하는 주요 원동력입니다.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는 커뮤니티 지수를 통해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영탁의 브랜드 평판 상승은 그의 음악과 활동이 대중에게 적극적으로 소비되고 긍정적으로 소통되며 미디어의 주목을 받고 있음을 종합적으로 증명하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인 셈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차트를 넘어 그가 가진 문화적 영향력과 대중적 파급력을 수치화하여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6월 영탁의 눈부신 활약상, 성공의 결정적 순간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이 영탁을 6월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을까요? 그의 눈부신 6월 행보를 입체적으로 분석해보면 브랜드 평판 상승을 견인한 핵심적인 요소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 심장을 뛰게 하는 현장의 열기, 무대형 가수의 진수. 영탁은 진정한 무대형 가수의 진수를 보여주었습니다. 2025 희망 콘서트 다시 안동, 맹지 더 좋은 새마을 금고 창립 50주년 희망 나눔 음악회 등 전국 각지의 무대에 올라 팬들과 직접 호흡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 목록을 소화하는 것을 넘어 한편의 잘 짜인 쇼와 같았습니다. 폭발적인 가창력은 기본이고 재치 넘치는 입담으로 관객을 웃기고 울리며 객석 구석구석까지 눈을 맞추고 손을 흔들어주는 그의 모습은 왜 팬들이 그에게 열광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장에서의 뜨거운 교감은 수많은 직캠, 직접 찍은 영상과 생생한 후기들로 온라인에 퍼져나가며 공연에 가지 못한 이들에게까지 그 열기를 전달했습니다. 이는 참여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오프라인에서의 열기가 온라인으로 확산되며 영탁에 대한 관심과 논의를 증폭시킨 것입니다. 2. 역사를 새로 쓴 서울가요대상 사관왕의 위업, 장르 통합 아티스트의 위상.
6월 영탁의 브랜드 평판 상승에 방점을 찍은 사건은 단연 서울가요대상에서의 역사적인 사관왕 달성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로피 4개를 넘어 그의 음악적 위상과 스펙트럼을 명확히 보여준 사건입니다. 본상, K-팝을 대표하는 최정상 아이돌 그룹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받은 상으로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메인스트림에 당당히 서 있음을 공인받은 것입니다. 이는 장르적 한계를 뛰어넘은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상징합니다. 트로트상, 자신의 뿌리인 트로트 장르에서 최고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트로트 황태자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이는 그의 정체성을 확인시켜주는 동시에 트로트 팬덤의 강력한 지지를 보여주는 결과였습니다. 모스트상. 드라마의 몰입도를 극대화시키는 그의 애절한 목소리가 믿고 듣는 OST 킹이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특정 장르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음악적 역량이 발휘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K-팝 월드 초이스 솔로 가수상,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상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 K-팝 팬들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이는 그의 매력이 국경을 넘어 아시아, 유럽, 미주 등 글로벌 팬심까지 사로잡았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음악이 더 이상 한국만의 것이 아님을 증명한 쾌거입니다. 이 사관왕 소식은 모든 언론 매체를 통해 대서특필되었고, 이는 미디어 지수의 폭발적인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영탁이 장르다라는 찬사를 낳으며 대중적 호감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참고로 장르를 통합한 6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19위를 차지하며 그의 막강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는 특정 장르의 테두리를 넘어 대중 전체에게 어필하는 그의 능력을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7월, 더 높은 비상을 위한 청사진, 끝나지 않는 영탁의 스토리. 영탁의 이야기는 이 제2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7월, 새로운 디지털 싱글 발매와 방송 컴백이라는 반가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7월 브랜드 평판 순위에 대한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신곡 발표는 그 자체로 거대한 화제성을 몰고 옵니다. 티저 공개부터 뮤직비디오 발표, 컴백 무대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이 팬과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과 소통을 유발할 것입니다. 특히 영탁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감은 신곡에 대한 대중의 기대치를 높이고 이는 곧 음원 차트에서의 성공과 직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메시지는 영탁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갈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예능 및 음악 방송 출연은 그동안 무대에서 미처 보여주지 못했던 인간적인 매력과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선보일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러한 전방위적 활동은 네 가지 평판 지수를 모두 동반 상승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낼 것이 분명합니다. 팬덤은 이미 스트리밍, 투표 등 총공, 총공격을 준비하며 그의 컴백을 맞이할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7월, 우리는 아마도 브랜드 평판 순위표에서 훨씬 더 높은 곳에 위치한 영탁의 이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7위라는 현재의 성과는 다가올 더 높은 비상을 위한 힘찬 도약대가 될 것입니다. 영탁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진심이 담긴 노력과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 그리고 시대를 읽는 통찰력이 어떻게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창출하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증거입니다. 영탁, 뉴트로 시대를 이끄는 트로트 황태자. 트로트 음악의 깊고 풍부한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복고를 새롭게 즐기는 뉴트로, 놀로, 가 문화계의 핵심 키워드로 자리 잡은 지금, 거대한 흐름의 중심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있습니다. 바로 장르의 경계를 넘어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 영탁님입니다. 오늘 트로트 음악의 세계에서는 그의 이름이 지닌 가치와 영향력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하는 브랜드 평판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그의 발걸음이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지 그 눈부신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영탁의 눈부신 약진, 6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7위 달성. 2025년 6월 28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발표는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2025년 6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 영탁님이 최상위권인 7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기 때문입니다. 이 순위가 더욱 놀라운 이유는 그가 보여준 성장 서사에 있습니다. 지난 4월 12위, 5월 9위에 머물렀던 순위가 불과 한 달 만에 두 계단이나 수직 상승한 것입니다. 이는 일시적인 화제성이 아닌 그의 활동 하나하나가 대중의 마음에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낸 견고하고 꾸준한 성장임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렇다면 이 브랜드 평판 지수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기에 이토록 중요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인기 투표나 앨범 판매량 순위와는 차원을 달리합니다. 현대는 데이터의 시대입니다. 소비자의 모든 온라인 발자취, 즉 검색량, 댓글, 공유, 언급량 등이 모여 한 인물이나 브랜드의 실질적인 영향력을 구성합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바로 이 방대한 빅데이터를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네 가지 핵심 지표로 수치화한 대중의 종합 성적표입니다. 참여 지수, 소비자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해당 가수를 찾아보고 소비하는지를 나타냅니다.
영탁님의 이름을 포털에 검색하거나 그의 유튜브 영상을 클릭하는 모든 행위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미디어 지수, 언론과 미디어가 그를 얼마나 주목하고 기사화하는지를 측정합니다. 특히 서울가요대상 사관왕과 같은 큰 이벤트는 미디어 지수를 폭발시키는 기폭제가 됩니다. 소통지수, 팬들과 대중이 SNS, 팬카페, 댓글 등을 통해 얼마나 활발히 교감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영탁님 특유의 유쾌하고 진솔한 소통 방식은 이 지수를 높이는 핵심 요인입니다. 커뮤니티 지수, 온라인 커뮤니티와 포럼 등에서 얼마나 긍정적으로 그리고 많이 회자되는지를 나타냅니다. 영탁의 사람들로 불리는 강력한 팬덤의 활동이 이 지수를 견인합니다. 결론적으로 영탁님의 브랜드 평판 달성은 그의 음악과 활동이 대중에게 적극적으로 소비되고 긍정적으로 소통되며 미디어의 주목을 받고 있음을 종합적으로 증명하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인 셈입니다. 영탁을 6월의 주인공으로 만든 눈부신 행보 분석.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이 영탁님을 6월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을까요? 그의 눈부신 6월 행보를 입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심장을 뛰게 하는 현장의 열기. 영탁님은 무대형 가수의 진수를 보여주었습니다. 2025 희망 콘서트 다시 안동, 맹지 더 좋은 새마을 금고 창립 50주년 희망 나눔 음악회 등 전국 각지의 무대에 올라 팬들과 직접 호흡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 목록을 소화하는 것을 넘어 한편의 잘 짜인 쇼와 같습니다. 폭발적인 가창력은 기본, 재치 넘치는 입담으로 관객을 웃기고 울리며 객석 구석구석까지 눈을 맞추고 손을 흔들어주는 그의 모습은 왜 팬들이 그에게 열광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장에서의 뜨거운 교감은 수많은 직캠, 직접 찍은 영상, 과 생생한 후기들로 온라인에 퍼져나가며 공연에 가지 못한 이들에게까지 그 열기를 전달했습니다. 이는 참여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둘째, 역사를 새로 쓴 서울가요대상 사관왕의 위업. 6월 영탁님의 브랜드 평판 상승에 방점을 찍은 사건은 단연 서울가요대상에서의 역사적인 사관왕 달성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로피 4개가 아닌 그의 음악적 위상과 스펙트럼을 명확히 보여준 사건입니다. 본상, K-팝을 대표하는 최정상 아이돌 그룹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받은 상으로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메인스트림에 당당히 서 있음을 공인받은 것입니다. 트로트상, 자신의 뿌리인 트로트 장르에서 최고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트로트 황태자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모스트상, 드라마의 몰입도를 극대화시키는 그의 애절한 목소리가 믿고 듣는 OST 킹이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K-팝 월드 초이스 솔로 가수상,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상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 K-팝 팬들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이는 그의 매력이 국경을 넘어 아시아, 유럽, 미주 등 글로벌 팬심까지 사로잡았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음악이 더 이상 한국만의 것이 아님을 증명한 쾌거입니다. 이 사관왕 소식은 모든 언론 매체를 통해 대서특필되었고, 이는 미디어 지수의 폭발적인 상승으로 이어졌으며 별표 별표 영탁이 장르다 별표 별표라는 찬사를 낳으며 대중적 호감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참고로 장르를 통합한 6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19위를 차지하며 그의 막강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7월 더 높은 비상을 위한 청사진. 영탁님의 이야기는 이제 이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7월, 새로운 디지털 싱글 발매와 방송 컴백이라는 반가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7월 브랜드 평판 순위에 대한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신곡 발표는 그 자체로 거대한 화제성을 몰고 옵니다. 티저 공개부터 뮤직비디오 발표, 컴백 무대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이 팬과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과 소통을 유발할 것입니다. 특히 영탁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감은 신곡에 대한 대중의 기대치를 높이고 이는 곧 음원 차트에서의 성공과 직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다양한 예능 및 음악 방송 출연은 그동안 무대에서 미처 보여주지 못했던 인간적인 매력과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선보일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러한 전방위적 활동은 네 가지 평판 지수를 모두 동반 상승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낼 것이 분명합니다. 팬덤은 이미 스트리밍, 투표 등 총공격을 준비하며 그의 컴백을 맞이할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7월, 우리는 아마도 브랜드 평판 순위표에서 훨씬 더 높은 곳에 위치한 영탁님의 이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7위라는 현재의 성과는 다가올 더 높은 비상을 위한 힘찬 도약대가 될 것입니다. 영탁 신드롬, 그 이면에 담긴 진정성의 가치. 영탁님의 눈부신 성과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을 넘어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그는 데뷔 초부터 겪었던 무명 시절의 어려움을 딛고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 있는 음악으로 대중에게 다가섰습니다. 그의 노래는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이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찐이야 등 그의 대표곡들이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영탁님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팬덤 영탁이 찐이야는 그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며 긍정적인 이미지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브랜드 평판을 견고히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는 방송 활동 외에도 꾸준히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앨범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의 곡 작업에도 참여하며 프로듀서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대중에게 더욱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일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영탁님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좋았다거나 일시적인 현상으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그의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팬들과의 굳건한 신뢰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뉴트로라는 흐름 속에서 트로트의 본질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대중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한 그의 노력은 높이 평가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대중음악계의 중심에서 활약하며 트로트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지대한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음악적 도전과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